화니!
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드윌. 뷰티 궁금한 거는 화니 실험실에다가 제보해. 환희는 멍청해서 댓글이 없으면 뷰티 실험실을 이어가지 못해요.
안녕, 화니에요. 오늘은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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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색다른 영상을 찍을 건데요. 앞으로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무조건 올라오게 될 화니의 뷰티 실험실입니다. 뷰티 실험실이란 무엇인가? 뷰티 실험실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생각했던 뷰티에 관한 어 저런 걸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그렇게 막 해도 이게 그렇게 될까? 과연 이건 이렇게 된 게 맞는 걸까? 이걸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? 하는 평소에 궁금하셨던 점들, 아니면 해보고 싶었지만 내 두피와 내 머리와 내 피부가 아까워서 못했던 부분들을 제가 대신 하는 영상입니다. 오늘 첫 번째 시간엔 무엇을 할 거냐면 헤어 매니큐어를 샴푸와 섞었을 때 쉽게 샴푸 칠을 해서 염색이 될 것인가? 요즘에 나오는 그 샴푸 염색약처럼 이렇게 착착착착 했을 때 염색이 된다면, 심지어 색깔이 잘 나오고 이쁘다면 특허 내야지. <laughs> 원래는 헤어 매니큐어 할 때 린스를 조금 넣어서 매니큐어 농도를 조절하는데 오늘은 린스 대신에 샴푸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제 궁금해서 미칠 것 같으니까 바로 시작해보죠. 시작! 준비물로는 다이소에서 사온 장갑 안토시아닌 헤어 매니큐어입니다. 핑크색이고요. 샴푸, 분무기, 수건. 자, 일단 이 다이소에서 산 이 멋진 장갑을 손에 낍니다. 어, 아. 그 다음은 분무기로 머리를 적실게요. 잘 자라야 돼. 울지마 바보야, 나 정말 괜찮아. 손에 샴푸를 짜고 적당량의 매니큐어를 또 짜가지고 싹 비비고 그냥 머리에 칠해버릴 거예요. 정말 진짜 쉽게 샴푸한다고 생각하고 해봅시다. 잘 되겠죠? 뭔가 근데 될 것 같지 않아요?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또 안 될 것 같아. 샴푸를 많이 하면 할수록 머리에 색깔은 빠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잘 모르겠어, 이게 될지 안 될지. 이거 뭔가 그거 같지 않아요? 우리 감기약? 어렸을 때 먹던 거? 일단 샴푸랑 그냥 일 대일 비율이라 생각하고 적당히 짜볼게요. 이제 이걸 그냥 섞을 거예요.
손으로? 그러지 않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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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흘러? 어떻게? 자, 그 다음은 이렇게 지금 섞었죠? 근데 이거 샴푸를 넣었다고 해서 막 이렇게 한다고 거품이 나질 않네요. 원래 샴푸 이렇게 하면 거품 안 나나? 그럼 마음이 급한데 빨리 발라야 되는데 밑으로 흐르고 막. 지금 바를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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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를게요. 아, 옷에 튀었어!
색깔이 바로 나오긴 하는데 이게 별로 티가 안 나고 해가지고 조금 더 발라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색깔도 나고 보면은 거품도 나요. 아, 근데 내 옷 진짜 나, 난리 났다. 이거 옷을 벗고 할 걸 그랬어. 섹시한데. 오, 근데 이거 될 것 같아. 진짜 이거 근데 되면은 뭐야 이거. 나야? 너 누구야? 너 나야? 머리카락이 되게 잘 발리거든요? 그건 쉬워요. 근데 다른 데도 너무 잘 발려. 이마에 다 발렸네. 매니큐어는 피부에 묻으면 잘 안 지워지거든요? 그 바르면서 얼굴 피부 소중한 부분에 묻은 것들은 이렇게 수시로 닦아주면서 하세요. <gasps> 어, 근데 이게 샴푸를 칠해놓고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잘 닦여요, 매니큐어들이. 근데 시간이 얼마나 있어야 될까? 원래는 한 삼십 분 정도 발라놓고 그냥 대기하면 되거든요. 일단은 뭐 삼십 분보다는 조금 더 길게 기다려야 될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길게 기다려 봅시다. 지금 이런 색깔들이 나왔는데 만약 이게 그대로 제 머리 색깔로 나온다면 지금 머리가 애쉬 상태라서 저번에 핑크 애쉬 염색했던 그 색깔하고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소중한 데이터를 위해서 제가 시간을 조정해주죠. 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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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깍. 이제 시간이 한 사십 분 그 정도 지났거든요. 과연 이게 다시 샴푸로 머리를 감았을 때 그 색깔이 나올지 잘 되겠죠? 그럼 좋겠다. 이제 머리를 감고 와보겠습니다. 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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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감는 김에 제 옷도 같이 감고 올게요. 이게 뭐야 이게? 이 배바지 노도 보이겠어? 어, 여기 왜 열려있어 이거는? 왜 이래? 무슨 일이야 이거? 왜 열려있어 이건? 짠! 머리 감고 왔어요. 가슴도 같이 감아서 그런지 가슴에 하트가 생겼네요. 제 마음입니다. 하하. 좀, 아, 하. 뭐야? 일도 안 됐는데? 어, 조금 됐다, 조금. 진짜 조금 됐어요. 뭐 브릿지 놓은 것처럼 났어. 일 센티미터 벗어나서 하나씩 됐는데 염색이? 일단 머리 한번 말려볼게요. 머리 색깔 이쁘다. 머리 매니큐어가 어느 정도 되긴 됐어요. 근데 진하게 안 돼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되지도 않네요. 원래 머리 색깔이 살짝 애쉬가 많이 돌아서 그래도 매니큐어로 하면 핑크 나올 줄 알았는데 보라색 비슷하게 나왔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가 이게 끝부분들의 머리들이 한 한두 번 정도는 탈색이 더 된 머리라서 그런지 좀 더 색깔이 잘 나온 것 같네요. 투톤 염색한 것 같아요. 이 오리 발처럼 이렇게 세 개만 브릿지 놓은 것처럼 이렇게 된 거 보이죠? 그 전체적으로 머리 색깔이 살짝 핑크 애쉬가 된 것 같긴 해요. 그 빛 받으면은 좀 더 심하고.
나름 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헤어 매니큐어와 샴푸로 거품 염색약 만들기 실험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허 박사님, 이번 뷰티 실험은 어떻게 되었죠? 음, 화니군. 이번 뷰티 실험은 첫 실험치고는 꽤 성공적인 결과였네. 염색이 잘 되진 않았지만 나름 투톤 느낌이 나서 봐줄만 하더군. 그렇지만 말이야, 구독자 여러분께 꿀팁이 되기에는 많이 부족한 실험 같았어. 고로 이번 실험의 결과는 십 분의 점수를 주겠네. 이 실험은 여러분들의 궁금한 사항이 모두 해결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. 그럼 다음 편에 만납시다. 뿅.